풍신의 사주이야기, 오늘은 레드벨벳 조이 사주풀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주풀이 전에 우리 딸의 응원 메시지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요. 레드벨벳 조이 구독자분께서 이제 사주풀이 요청하셔가지고 풀이를 해보게 됐는데요. 사주가 잠시만요. 네, 태어난 시간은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지웠고요. 자, 사주는 병자년 쥐띠해에 태어났고요. 병신월이라고 해서 가을철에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계묘일주로 태어났는데요. 신월의 계수 그러면 원래 이제 신월 자체가 경금이 본기이기 때문에 경금은 정화로 재련되기를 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신월의 계수 그러면 정화가 꼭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정화가 없고 병화만 이렇게 떠 있네요. 병화를 본 신금, 아니, 지지의 경금, 그러니까 경금이 병화를 보는 것은 단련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경금이 또는 지지의 신금이 정화를 보는 것은 재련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단련과 재련의 차이 그러는데요. 재련은 뭔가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 그릇을 만드는 것을 재련 그러고요. 단련은 단단하게 만드는 거겠죠. 그래서 단련하다라는 의미의 병화를 봤으니 자기 스스로가 세상에 내보내져서 멘탈이 강해지게 행동하는 것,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사주에서 공통해서 요구하는 그 용신들이 없다라는 것은 관직이나 명예 이런 것으로 가서 급수를 높이기가 쉽지 않음, 이런 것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이러면 이제 그냥 격, 억부 이런 것을 따져야 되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요. 격으로는 신월 그랬으니까 정인격 그랬네요. 정인은 적성으로 얘기를 하자면 언론, 출판, 문화, 예술, 교육, 경영 이런 쪽으로 두각을 나타내는 것을 뜻하기도 합니다. 보통 인성 그랬기 때문에 인성은 생각하는 기능 이런 것을 얘기를 하고요. 머리 쓰는 일, 아이디어 이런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가수라는 것보다 연기 쪽에 좀 더 자질이 있다라고도 얘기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대체적으로 교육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잘 맞을 수 있는 형태의 구조입니다. 근데 아이돌 가수하고 있죠. 네, 가수 왜 할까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19세에 갑오하고 운이 왔죠.
천간의 갑목 그리고 자수, 연지에 있는 자수, 그러니까 계수가 갑목을 생하면 목소리가 이뻐진대요. <laughs> 뭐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운에서 가수의 길을 갈 수 있게 만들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정인격이 격생하는 관이 태어난 시간에 있을까요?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격운은 아니죠. 병자년 병신월 그랬기 때문에 수의 기운이 강합니다. 근으로 강하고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억부로 목, 용신, 화, 희신 이렇게 잡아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사주가 격, 기세 이런 걸 따르지 않고 억부를 따랐다라는 것, 이것은 사실은 그릇이 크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대체적으로 유명 연예인들 같은 경우 이런 운이 참 좋은 것은 아닙니다. 근데 되게 유명하죠. 레드벨벳. 제가 사주 보는 실력이 좀 없나 봅니다. 일단은 크게 유명해져서 아주 아주 잘 나가는 그런 아이돌의 사주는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해보는 거고요. 운이 갑오 하고 오는 거, 천간의 갑목은 상관 이랬으니 예체능의 자질을 갖추게 하는 환경에 놓이게 됨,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지지로 오화는 오중 정화가 신금을 재련, 스스로의 가치를 올리게 되는 환경, 즉 노력 많이 하셨을 겁니다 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까지 오기에 많은 고생과 노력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대신 이것들이 격운이 아니라 억부에 속하니 지금 하는 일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이면 만족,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직접 상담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이 사주로만 놓고 보자면 현재 그냥 현실과 타협하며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있는데 그게 연예인이면 인기에 상관없이 그냥 열심히 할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원래는 그냥 단순히 교육자라거나 또는 누군가를 가르치고 기획, 컨설팅, 그리고 뭐 작사, 작곡 이런 쪽이 조금 더 적합하고요. 대체적으로 인성은 수용 능력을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감수성이 예민해서 연기자적인 자질을 갖추는 그런 형태의 사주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이제 이런 쪽에 기질이 있으니 가수 생활 끝나면 연기 쪽으로 전향해도 되는 구조입니다. 월 1이 묘신 기문 그랬죠? 이것은 신들린 연기도 가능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죠. 묘신 기문이라고 하는 것이 대체적으로 신기, 촉 이런 것을 얘기를 하거든요. 연기자들한테 이제 저런 기문 관살 이런 게 있으면 신기로 작동하기도 합니다. 보통 이제 묘신 기문은 장군신 그렇기 때문에 배역을 맡으면 좀 드센 배역이 잘 어울릴 수도 있어요. 싸나운 배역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 좀 잘 어울릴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운은 좀 안타깝게도 29세 이전에 일정 수준에 올라야 합니다. 왜? 29세부터 32세까지는 비견운 들어오고 계수가 병화를 흐리는 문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인기가 조금 하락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잔잔한 한 배역을 맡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인기나 인지도는 떨어지더라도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한다면 그러니까 가수나 연기 꼭 이런 쪽이 아니더라도 기획이나 교육이나 또는 컨설팅이나 이런 분야에서 또는 예술, 정말 예술 분야, 인지도가 알려지지 않는, 그러니까 대외적으로 활동하지 않는 뭐 예술 분야 이런 쪽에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고 있다면 그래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해볼 수 있는 환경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일단은 29세가 되기 전에 5대운의 정화가 신금을 재련하는 이때 스스로가 원하는 분야의 실력을 키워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실력을 키우면 되게 고통스럽고 고생스럽고 그런 일들이 많거든요. 하지만 이 시기에 자신만의 실력을 잘 키워둔다면 원하는 분야에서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재격이 저렇게 인성이 드러나 있을 경우에 인성격이 저렇게 재성이 드러나 있을 경우에 인성격의 정재 투간 이러면 간혹 겁재를 쓰기도 합니다. 근데 겁재를 쓰면 남의 것을 뺏어와야 하니 복잡해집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일단은 신강하기 때문에 겁재를 쓰기보다는 식신, 일지에 식신을 쓰게 되는 경우들이 많을 것 같고요. 식신을 썼다라는 것은 억부로 썼기 때문에 어린 사람들, 아랫사람 도움 이런 것들이 좋다라고 얘기를 해서 전통적으로 해석을 하자면 자녀운이 좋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애정적인 측면에 있어서 일지 배우자궁의 식신은 어린 남자나 철없는 남자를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 대체적으로 이렇게 되면 남자 고르는 눈이 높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인성의 기문이 들 경우, 특히 인성의 기문이 들면 정들어서 결혼하는 경우가 많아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옆에 붙어 있으면 정분 나는 그런 형태의 사주입니다. 그래서 조이와 친해지려면 자주 만나시거나 SNS 활동을 자주 하면서 자기 자신의 존재를 좀 계속 각인시켜 주셔야 이분의 마음에 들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관은 지지에서는 관이 보여지지 않고요. 식상만 보여지는 형태이거든요. 관이 보여지지 않는다라는 것은 연애운을 예측하기 쉽지 않아서, 운에서 건들 때 한번쯤 고려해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보통은 작년에 술년이 와서 연월에 신자 허자로 진하는 관을 충했습니다. 이러면 이제 작년에 열애설이 안 났나요? 모르겠네요. 작년에 남자 만날 운인데요. 모르겠습니다. 만났는지 안 만났는지. 그리고 올해도 만날 운이기도 하죠. 작년에 만나는 것은 나이 차이가 나는 만남을 얘기를 하고요. 올해 만나는 것은 나이 차이가 많이 안 나는 만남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작년보다 올해 좀 더 나을 수도 있죠. 근데 작년에 만났을 것 같은 운인데, 제가 자료 조사를 안 해서, 어쨌든 열애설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고요. 아무튼 사주는 그렇고, 결혼 이런 걸 얘기를 하자면 아무래도 34세 이후 4대운 정도 가야 결혼 이야기가 나오겠죠.
그래서 아직은 결혼할 때는 아니고요. 아직 10년도 더 남았네요. <laughs> 그러니 결혼 이런 것을 생각할 필요는 없겠고요. 전반적으로 봤을 때 뭐랄까요, 이런 걸 보고 그냥 무난해요 <laughs> 하는 그런 사주입니다. 딱히 사건 사고 이런 것들이 크게 발생하고 하는 거조는 아니고요. 단지 이제 운으로 보자면 기해 이렇게 얘기를 하자면 올해 편관 그랬으니 새로운 일 하면서 고생하는 운, 선고후락 이렇게 얘기를 해요. 처음에는 힘들고 시간이 갈수록 편해지는 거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겁재가 운에서 왔으니 새로운 경험, 그리고 사람을 만나는 일. 이것은 사람이라는 것은 남자는 아니고요. 새로운 사람 이런 것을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지지에서 해묘미하고 합을 했거든요. 식상과 겁재가 합했으니 누군가와 연합해서 새로운 일을 추진해 볼 수 있는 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친구 소개로 누군가 만날 수 있어요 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올해 그냥 그렇게 운이 흘러가고요. 내년이 경자 그랬네요. 격투간, 나를 새롭게 알릴 일이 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경금이 병화를 봤으니 단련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말이 좀 많이 나올 수 있어서 멘탈 강화 필요합니다. 그리고 지지로 자수가 특별히 작용하는 건 없고요. 월령의 합, 월령에 합했다라는 것은 직업적인 변화, 분류 이렇게 얘기를 해보는 거고요. 일지의 형살, 사귀는 사람이 있다면 이런 식의 조정 타협 그랬으니 헤어지기 쉬운 거, 사귀는 사람이 없다면 새롭게 만날 수 있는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2021년 신축하고 들어오는 것은 천간 신금이 병화랑 합했으니 재인이 합해서 자신의 지적 재산권을 행사 또는 돈으로 만들어냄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저작권 수입 이런 것들이 생길 수 있어서 인터넷이나 뭐 유튜브 뭐 이런 거 가능, 그걸로 수익이 생기거나 그럴 수 있고요. 축이 관인데요. 자축 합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되면 연지의 합 그랬거든요. 연지의 합 그랬으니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무슨 무슨 대사 위촉, 이런 것들을 받을 수 있는 시기, 이렇게도 얘기를 해볼 수 있습니다. 딱히 뭐 좋은 운으로 아직 가지는 않아요. 그러면 좋은 운이 언제부터냐 그러면 2022년부터 차차 좋은 운으로 흘러가는 것을 얘기를 해볼 수 있겠거든요. 그러면 레드벨벳인데 <laughs> 예, 레드벨벳인데 운이 크게 성공하는 그런 운으로 가지 않아서 이 방송 보고 좀 싫어요가 좀 나올 것 같기도 하는데요. 예, 어쨌든 사주쟁이가 보는 사주학적인 관점에서는 억부운을 만나서 활동은 많이 해요. 활동 많이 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있는 그런 형태의 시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자기 하고 싶은 일 하면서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으나 아주 크게 유명하고 크게 대성하는 그런 운이라고 판단되기는 어려운 그런 시기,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진로는 아이돌보다는 뭐 교육이나 경영, 컨설팅, 그리고 연기 쪽, 예, 이런 쪽이 조금 더 적합한 팔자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구조입니다. 예, 뭔가 또 요즘 사주 풀이가 그러네요. 중언부언 하는 것 같고요. 예, 이걸로 레드벨벳 사주풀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